Changing the way the world views cleaning. 이번 영상에서는 협회가 회원사로 제공하는 혜택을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기 위해 기초 자료로 제작되었습니다. 본 영상을 통해 아이에스에스에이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혜택을 확인해 보세요. 첫 번째 혜택의 네 가지 주제별 가치 파일은 회원 가입과 동시에 제공되는 파일입니다. 이 네 가지의 가치들로 청결의 가치를 고객에게 정의하고 또 위생에 대한 투자가 입주자의 건강, 안전 및 환경을 개선하고 직원의 생산성을 높이며 기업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는 방법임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자료를 근거로 청결의 가치를 수치화할 수 있는 아이에스에스에이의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으며 본 자료를 통해 매출 증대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일 번부터 사 번까지의 순서대로 실행되면 우리는 아이에스에스에이에서 개발한 청결의 가치 계산기 이 점 영을 통하여 눈에 보이는 비용과 보이지 않는 비용, 결근율 감소와 생산성 향상이 청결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 데이터와 도식화된 자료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혜택에서는 일상관리, 소모품의 원가 계산, 그리고 정기관리 서비스 종류별 원가 분석까지 아이에스에스에이의 독창적인 Work Quoting and Bidding 소프트웨어를 사용해서 수치화된 시설물 견적 자료를 가지고 고객사가 청결 비용의 원가 기준을 정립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청결의 가치 계산기 이 점 영과 Work Quoting and Bidding 소프트웨어 사용법은 ISSA Korea 유튜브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혜택입니다. 씨엠아이는 아이에스에스에이의 대표적인 국제 자격증입니다. 해당 혜택은 현장의 관리자가 현장에서 겪거나 일어날 수 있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미화원과 현장 관리자를 위한 기술 중심의 교육과 훈련 프로그램입니다. 자격을 취득한 회원 및 회원사에게 기술적인 어려움이 발생할 경우 아이에스에스에이의 씨엠아이 전문가들이 문제 해결을 위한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또한 제조 도소매 회원사의 경우 제품 및 제품 활용에 대한 전문성을 높여 제품의 공급을 포함하여 거래처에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는 역량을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혜택은 청결산업의 다양한 지식과 최신 정보를 제공합니다. 연간 사 회 진행되는 온라인, 오프라인 세미나 무료 참여와 월 일 회 회원사로 발송되는 청결 지식 정보가 포함된 뉴스레터, 그리고 분기별 발간되는 국내 유일의 청결산업 매거진 ISSA Korea Today가 회원사에게 우편으로 발송됩니다. 다섯 번째 혜택은 아이에스에스에이의 가장 큰 청결산업 전시회가 격년에 한 번 미국 시카고와 라스베가스에서 열립니다. 본 전시회는 현재 적합한 청결 방안을 찾고 더 나아가 청결산업의 이해 당사자들과의 상호 교류를 통해 협력하는 것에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회원사에게는 아이에스에스에이에서 개최하는 모든 국제 전시회 관람에 특별 할인이 적용되며 세미나, 포럼, 교육에도 특별 할인이 제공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설립 백 주년을 맞이한 아이에스에스에이는 청결 산업을 대변하는 세계 최대의 협회입니다. 아이에스에스에이는 청소를 인간의 건강, 친환경 및 수익 개선에 대한 투자로 인식하며 이에 필요한 방법과 정보를 회원들에게 제공함으로써 세상이 청결 산업을 바라보는 방식과 인식을 전환하는 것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아이에스에스에이는 모든 청결 산업의 이해 당사자들을 응원하고 적극 지원할 것입니다. Changing the way of the world views cleaning. I S S A.